오늘 영상 꼭 보셔야 합니다. 현장 필수품 툴벨트. 요즘 현장에서 다이아몬드백이란 브랜드의 툴벨트를 사용하시는 목수님들이 많은데 50만원이 넘어가는 후덜덜한 가격에 깜짝 놀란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오늘은 우드킴 최초 공개 썬키 신상품 툴벨트 시리즈를 준비했습니다. 다이아몬드백과 같은 코듀라 천 소재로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하지만 가격은 매우 저렴합니다. 툴벨트 3만원대, 가장 큰 사이즈 공구집이 5만원대, 매우 저렴한 가격으로 출시되었고요. 작업자의 편의성을 위한 다양한 종류의 공구집과 액세서리까지 썬키 툴벨트 어떤 특장점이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고 무료 나눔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썬키 툴벨트 시리즈이고요. 다양한 공구집 파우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코듀라 원단을 사용해서 강한 내구성과 부드러운 착용감이 장점이고요. 가장 기본인 썬키 툴벨트이고요. D링 고리형 슬롯이 상당히 많습니다. 안쪽은 부드러운 쿠션 형태와 액세서리 부착이 용이한 벨크로로 되어 있고요. 분리형 6개, 고정형 5개, 총 11개 고리형 슬롯이 장착되어 있어서 원하는 대로 세팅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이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2601 라지 사이즈 공구집이고요. 내부 공간이 상당히 넓고요. 앞쪽 보조 주머니도 잘 되어 있고요. 로고가 상당히 고급스럽죠. 테이프를 걸 수 있는 고리형 후크도 있고요. 위쪽 부분에 마그네틱이 있어서 다양한 비트와 피스를 부착할 수 있습니다. 해머 holster를 연결할 수 있고요. 다양한 망치를 수납할 수 있습니다. 포켓 입구 부분엔 와이어가 내장되어 있어서 공구를 걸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앞쪽 파우치에는 줄자 넣기에 딱이네요. 고급스러운 알루미늄 버클로 단단하고 간편하게 원터치 체결이 가능하고요. 7인치 삼각자도 수납 가능하고요. 목공펜도 끼워주고 다른 한쪽은 2307L 사이즈로 구성해봤습니다. 라지 사이즈는 2개이고요. 공구집에 공구를 걸더라도 처지지 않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줄자는 어딘가에 거는 것보다 파우치에 막 넣어서 사용하는 게 더 편하다고 생각하고요. 툴벨트는 골반 위로 올려서 착용해야 합니다. 그냥 주머니에 쏙 간편하죠. X반도라고 불리는 서스펜더이고요. 회전형 고리를 적용해서 쉽게 엉키지 않고요. 어깨 쪽에 쿠션 패드 잘 되어 있고요. 푹신푹신합니다. 서스펜더는 툴벨트의 고정형 고리에 결합해주고요. 서스펜더를 착용하면 툴벨트가 흘러내리지 않고 허리 부담이 확실히 줄어들고요. 착용감이 상당히 좋네요. 양쪽 어깨끈 부분에 벨크로 webbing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깨끈 부분에 플라스틱 고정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이용해서 서스펜더를 착용한 상태에서 끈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야, 이 부분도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이쪽에도 D링이 있고요. 썬키 49 자석 패널이고요. webbing에 걸 수 있게 클립으로 되어 있고요.
툴벨트에 결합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착착 잘 붙네요. 자력이 상당히 강합니다. 깜찍하죠? 서스펜더에도 결합할 수 있고요. 저는 툴벨트보다 서스펜더에 결합하는 게 좀 더 편한 것 같고요. 자석 패널에 다양한 비트나 피스를 부착해서 바로바로 작업할 수 있어서 상당히 편하고요. 자력이 너무 센 게 단점인 것 같습니다. 썬키 3구 자석 패널이고요. webbing에 결합할 수 있게 고정 클립으로 되어 있고요. 이야, 이것도 좋습니다. 자력이 상당히 강하고요. 자석 패널 두 종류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둘 중에 한 종류는 꼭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썬키 휴대폰 파우치이고요. 휴대폰 공구집에 막 넣으면 휴대폰 다 기스나기 때문에 이런 휴대폰 파우치 꼭 필요하고요. 카라비너도 있고 고정 클립도 있어서 원하는 위치에 결합하시면 됩니다. 저는 서스펜더에 결합해 볼게요. 아주 딱이고요. 휴대폰 아주 잘 들어갑니다. 휴대폰 파우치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이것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건 소사이즈 다용도 공구집이고요. 니퍼나 플라이어, 가위 종류, 드라이버 수납하기에 적절하고요. 카라비너와 고정 클립 모두 있습니다. 서스펜더에도 결합이 가능하고요. 넣고 빼기에 상당히 편하고요. 이것도 소사이즈 다용도 파우치이고요. 카라비너, 고정 클립 둘 다 있고요. 가볍게 한 가지 수공구 수납하기에 적절하고요. 목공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다용도 공구통 두 가지 사이즈가 있고요. 코듀라 원단으로 내구성이 상당히 좋고요. 소사이즈 핸드폰 수납하기에도 적절하고요. 카라비너로 툴벨트나 서스펜더 D링에 걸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이건 대사이즈입니다. 이것도 카라비너로 결합하고요. 현장에서 높은 곳 올라갈 때 피스 넣는 피스통으로 많이 사용하고요. 툴벨트에 걸어보겠습니다. 바로 피스 빼서 신속하게 작업할 수 있고요. 목공 본드 수납용으로도 많이 사용합니다. 공구통도 필수이고요. 소사이즈 툴벨트 공구집이고요. 7개의 포켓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강력한 벨크로로 툴벨트에 단단하게 고정되고요. 앞쪽 부분에도 webbing이 여러 개 있고요.
다양한 수공구를 수납할 수 있습니다. M 사이즈 1707 툴벨트 공구집이고요. 메인 공간이 넉넉하게 하나로 되어 있고 앞쪽은 webbing이 잘 되어 있고요. 윗부분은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2312 M 사이즈 툴벨트 공구집이고요. 이것도 포켓 구성이 잘 되어 있고요. 만져보시면 재질이 굉장히 짱짱하지만 표면은 또 부드러워서 옷이 쓸리지 않습니다. 벨크로 타입이고요. 7인치 삼각자도 충분히 수납 가능하고 윗부분 마그네틱 되어 있고요. 이쪽에 망치를 걸 수도 있겠네요. 1709 M 사이즈 툴벨트 공구집이고요. 크게 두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줄자 넣기에 적절할 것 같고요. 윗부분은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쪽은 webbing이 잘 되어 있어서 다양한 공구를 걸 수 있고요. 썬키 공구집 구성이 상당히 다양하게 잘 되어 있고요. 목공 현장에 맞게 세팅을 해봤습니다. 툴벨트의 라지 사이즈 2610과 2307 그리고 해머 holster를 결합했고요. 카라비너로 quick fit holder까지 결합했고요. 툴벨트에 D링 고리가 많아서 너무 좋습니다. 7인치 삼각자도 충분히 들어가고요. 줄자는 편하게 앞쪽 주머니에 수납을 했고요. 완벽하죠? 오늘도 꿀팁 하나 공개하겠습니다. 합판 8.5T 재단해주고요. 타카로 결합해줍니다. 타카 핀통 완성. F30 타카핀 수납할 수 있고요. 많이 사용하는 422 타카핀도 수납할 수 있습니다. 깔끔하죠? 타카핀통을 넣고 빼기 쉽게 한쪽을 길게 만들어줄 수도 있고요. 썬키 공구집에 딱 들어갑니다. 썬키 툴벨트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목재 타카핀통 선물로 드릴게요. 삼각자도 딱 들어가고요. 이것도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꿀팁인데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사탕통이고요. 실타카통으로 사용하기에 아주 적절합니다. 철로 되어 있어서 자석 패널에 부착해서 사용하면 아주 편합니다. 벽에 못 하나 박아주고요.
망치를 못에 걸어주고 망치에 툴벨트를 걸어놓고 점심 먹으러 가면 훨씬 보기 좋고 프로다운 느낌이 납니다. 깔끔하죠? 썬키 툴벨트 사용해보니까 지금까지 본 툴벨트 중에서 가장 베스트라고 자신하고요. 기본 툴벨트 고리형 슬롯이 총 11개로 고리가 많아서 좋았고요. 탈부착도 가능해서 원하는 위치에 다양한 카라비너를 걸기가 너무 편했습니다. X반도, 서스펜더에도 다양한 공구집뿐만 아니라 휴대폰 파우치, 자석 패널까지 서스펜더에 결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다용도 공구통, 이걸 목공 현장에서는 많이 사용하는데 다양한 피스를 넣어서 작업할 수도 있고 휴대폰도 넣을 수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미친 가격, 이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고요. 다이아몬드 백과 같은 소재인 코듀라 1000, 같은 소재인데 가격은 1만원에서 5만원까지. 소재가 같은데 다이아몬드 백은 왜 그렇게 비싼 건지. 넉넉한 수납력, 편안한 착용감, 현장 툴벨트 끝판왕이라고 자신하고요. 썬키 툴벨트 시리즈 현장 목수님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 남겨주신 한 분께 오늘 보여드린 썬키 툴벨트 시리즈 전 제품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